안녕하세요. 중국 구매대행 타오달인입니다. 오늘 추천 아이템은 캠핑용 무선 미니 충전식 선풍기입니다. 캠핑용 무선 선풍기의 특징 중 하나는 4코어 자석 모터입니다. 더욱 강력한 바람을 제공해줍니다. 다양한 조명 모드를 제공하여 캠핑장에서 밤에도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. 또한 좌우 180도, 상하 90도 자동회전 기능으로 방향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1만 mAh의 리튬 배터리로 충분한 전원을 제공합니다. 충전이 완료되면 최대 21시간 1단 풍력 시 사용 가능합니다. 자석 리모컨 디자인으로 7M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. 선풍기는 세워서 사용도 좋지만 매달아서 사용하는 것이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선풍기 거치대를 본체에서 분리할 수 있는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보관 및 이동이 더욱 편리합니다. 이번에 소개할 캠핑 충전식 선풍기는 쉽게 수납함에 넣어 간편하게 지닐 수 있는데 무게는 약 573g입니다. 디자인과 기능 모두 우수한 이 제품은 여름철 캠핑을 추천합니다. 중국 구매대행 타오달인입니다. 감사합니다.